한번 찍겠습니다. 아, 여, 반갑습니다. 여기는 일산, 예, 빌라예요? 여기 빌라라 그러나요? 저, 전원주택? 빌라, 예. 전원주택 중에 이제 빌라형, 예, 빌라촌인데요. 음, 여기 구조가 이제 일 층하고 이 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현장 답사를 좀 잠깐 왔는데, 어, 지금 바닥에 보니까, 어, 어, 전기 판넬이, 예, 시공되어 있었고요. 난방으로. 어, 보일러가 안 되니까 이제 이 층이니까 복층이라, 어, 전기 판넬로 되어 있고, 그 위에, 어, 지금 걷어낸 지금 형태를 보면 강화마루였습니다. 강화마루였는데, 어, 요걸 이제 걷어내고 지금 좀 전에 이제 보셨다시피 우리 사랑하는 그 아이들, 어, 우리 경공들이 지금 내, 어, 내 친구가 저쪽에 이렇게 있는데, 어, 얘네들 좀 생활할 수 있도록 좀 하려면은 이쪽에 타일을 좀 시공할 수는 없습니다. 이제 왜냐하면 바닥이 맨 그 시멘트 바닥이 아니고, 어, 지금, 어, 저, 전기 판넬이기 때문에, 어, 그래서, 어, 타일 시공은 좀 힘듭니다. 이, 일 층 밑에 층에는, 어, 그 무광 타일, 그 논슬립에 무광 타일을 좀 시공을 해 놓으셨는데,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시다가 이제 인-, 인터넷 검색을 하다가, 어, 우리 그 애완견, 애완동물에도 아주 굉장히 유용하다는 에코돌마루를 이제 보시고 전화를 주셔서 이제, 어, 실측을 좀, 현장 실측을 좀 왔습니다. 와서, 어, 보니까 뭐 바닥 상태는 아주 굉장히, 어, 괜찮고, 음, 지금 벽 쪽에 지금 걸레바지가 지금 돼 있는데, 이걸 걸레바지를 그냥 놓고 이제 시공하게 되면은, 어, 이게, 아, 방법이, 어, 마감 프로파일로, 어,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이, 이 상태를 지금 그대로 두려면 지금 이게 일자가 아니고 또 이렇게 약간 라운드가 좀 져 있는 지금 상태이기 때문에, 어, 그래서 마감 소재를 좀 저희가 좀 연구를 해서 해야 되는데, 지금 여기 높이가 좀, 예, 굉장히 좀, 예, 공간이 좀 많이 좀, 어, 높아 보이는데, 어, 전반적인 좀 점검을 해서, 어, 이제 돌아오는 주 토요일 날 저희가 시공 예정으로 있습니다. 네, 시공 후에 또, 어, 여러분에게, 어, 또 여러 가지 유익한 소식을 또 전해드리도록, 어, 그렇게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샬롬.